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lg에너지솔루션, 삼성SDI 원통형 배터리의 전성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관련해서 리포트도 제가 준비해 왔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가 유튜브에서 추천주를 꾸준히 드리고 있죠. 제가 드렸던 추천주들 AS, 애프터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프터 서비스는 뭐 콩글리시일 수 있는데 저는 콩글리시를 좋아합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 추천주 드렸던 것 중에 K옥션이 하락이 상당히 나왔었는데, 이제 사실 그거에 따라서 감사 인사 그 문의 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시에 K옥션 손절 딱 하고 7월 25일에 K옥션 저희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 손절하고 KM하고 사조씨푸드로 종목 교체한다 해서 사조씨푸드가 최근에 굉장히 급등이 나왔잖아요. 이게 7월 25일이었어요. 그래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문의를 해주시면서 7월 25일이었는데 이때였습니다. 이때 사조씨푸드를 매수할 계획이다 말씀드리고, 여기서 사실 이게 지금 이 관점에서 보면은 11% 올랐고, 그쵸? 여기서 관점으로 봐도 여기서 12% 올랐고 그렇게 됐는데, 사실 K옥션은 너무너무 강남선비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너무 죄송한 말씀이지만, 제가 사실 이거는 여기서 손절 라인은 손절 신호 드리고 사조씨푸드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KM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디테일하게 아시는 분들 7,450원에 2차 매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샀는데, 여기서 샀는데 이런 식으로 사자마자 또 7,750원까지 갔으니 사자마자 큰 성과는 아니어도 한 나쁘지 않은 성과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감사 인사 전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lg에너지솔루션, 삼성SDI 주가 전망을 하기 전에 제가 분명히 삼성SDI 포스코케미칼을 좀 좋게 보는데, 지금 포인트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도 이 포인트에서 이렇게 기술적으로 오르는 애들을 주목하셔야 된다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한화솔루션을 이때 당시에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 추천을 이렇게 드렸던 종목이다. 7월 26일에 35,050원, 34,600원, 34,000원까지 1, 2, 3차 매수가 됐던 종목으로서 이거는 태양광 관련해서 이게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당시에 여기 26일, 27일 연속적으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인데 추천드리고 30%나 급등을 했습니다. 이런 포인트에서 여러분들 좀 주목하실 필요 있는데, 그러니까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오르고 있고 여전히 매수가 좀 강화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 실적이 우량한 것 중에서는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라든지 여기 이것도 보시면 그쵸? 이게 이제 이 관점일 수 있는 거고, 이 관점에서는 조금 조금 기술이 필요해요. 매매 기술이. 그리고 나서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도 그죠, 바닥권에서 이런 식으로. 근데 그렇게 오르면서 이런 것들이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로 같은 경우도 저평가다. 이제는 회복이다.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다. 사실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좋은 리포트와 좋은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카카오게임즈도 하반기에 신작을 또 출시하는데 3분기, 4분기 매출이 영업이익이 특히 기대된다, 이런 리포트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돈을 좀 빨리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거래대금이 좀 세게 터진 거. 그러니까 사실 카카오게임즈, 캠시스, 켐트로닉스 이 세 종목은 이렇게 거래가 터진 이유가 있어요. 카카오게임즈는 하반기 실적 기대된다. 캠시스 같은 경우 쏘카 상장주도, 켐트로스 같은 경우 켐트로스, 포스코엠텍, 우리산업홀딩스 이런 것들은 다 그쵸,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그러니까 컴투스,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는 게임 관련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유심히 보시면서 눌림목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KPF 같은 것도 오늘 상한가 나는데요. 강남선비 유튜브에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KPF 이때 생기고 나서 제가 이거를 6,500원 밑에서 사시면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다 했는데 오늘 9,400원까지 갔으니 여기서 공략하신 분들은 40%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싶고요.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여러분들 그 수익이 오늘도 사실 보시면 카카오게임즈, 여기서 보시면 성우하이텍, S에너지는 어제 추천하자 바로 수익이 났고요. 이렇게 마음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거 강남선비님 VIP방이 제가 가입한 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편안한 저녁 보내세요. 오늘도 20만원, 75만원, 64만원, 33만원, S에너지 9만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요. 지금 특별 이벤트 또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사실은 지금 문의가 너무 많으셨어요. 사실은 지난주 주말에만 30명 가입해 주셨고, 제가 월요일, 화요일에만 6명 가입해 주셨고, 어제도 정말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해 주셨는데, 지금 시장이 좀 세게 돌아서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사실 지금은 늦게 가입할수록 좀 기회비용을 날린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게 시장이 원래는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까지 내려오기 힘든 과정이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사실 네이버 같은 경우도 PBR 지수로 보면은 역대급 저평가 상황이 있어요. 네이버 같은 경우도. 제가 네이버를 뭐 공식 추천한 건 아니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 그러니까 거의 모든 주식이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주식을 여러분들 혼자서 하기보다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으로 회원으로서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자꾸 뭐 무료하는 분들 공통점이 저기 리딩 어디 이상한 리딩방 들어가가지고 그 리딩방들 공통점이 두세 개 하루에 문자 보내고 땡이야. 땡이야. 그런 식으로는 수익이 날 수가 없어요. 저는 최소 30번 이상, 30번 내외에 신호를 드리고 아주 디테일하게 오늘 같은 경우 어떤 거래가 크게 터진 종목을 1차로 매수했는데 매수하자마자 2% 올라가면서 시작합니다.
매수하기 직전에 여기서 매수를 하십시오 라고 신호를 또 드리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내려오고 있습니다. 매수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장전에 왜 매수해야 되는지, 영상으로 왜 매수해야 되는지 공부를 시켜드리면서 이 매수 신호를 정확하게 이렇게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아카데미, 이거 잘 보세요. 아카데미 그리고 수익 이런 것들을 총괄해서 90일에 44만 원인 겁니다. 하루에 4,800, 하루에 4,200원, 하루에 4,100원이기 때문에 010-7517-9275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로 가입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수익을 기대하시면서 하루에 75만원, 64만원, 20만원, 30만원. 여기서 보시면은 사조씨푸드 같은 경우 여기서 100만원 버셨죠? 제가 분명히 K옥션 손절치고 사조씨푸드 매수하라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저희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사조씨푸드로 100만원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사조씨푸드 여기서 보시면 또 19만원, 그렇죠? 포스코케미칼 30만원, 사조씨푸드 큰 수익 감사합니다. 오늘 사조씨푸드 케이지크 말고 수익 났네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100만원 수익 났습니다. 그죠? 카카오게임즈 14만원 수익 났습니다. 포스코케미칼 수익 났습니다. 이렇게 마음 편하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20만원 수익 났습니다. 33만원 수익 났습니다. 75만원 수익 났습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화솔루션을 출처할 때 7월 26일에 한화솔루션 출처하면서 이지트로닉스 같은 경우 14,650원, 14,600원, 14,200원 이렇게 매수가를 유튜브에서도 공공연하게 말씀드려요. 폐배터리 관련주로서 폐배터리 같은 경우 성일하이텍 상장을 앞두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사면 수익이 난다 말씀을 드렸는데 사자마자 수익이 나고, 새빗켐 같은 경우가 7월 5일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 이지트로닉스 지금 시간에 상한가입니다. 이거를 과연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이지트로닉스 시간의 상한 감사드립니다. 내일 또 큰 수익 인증하겠습니다. 8월 3일. 이런 식으로 인증이 계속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거의 매일 수익이 이런 식으로 64만원, 75만원, 33만원, 20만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기 때문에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하루에 4,800원을 내고 하루에 4,800원 내고 20만원을 버는 게 훨씬 낫다는 겁니다. 한 달로 치면은 사실은 매일같이 20만원 버는 게 아니고 한 달에 평균 또 며칠은 잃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한 달에 평균 10일을 수익을 낸다고 계산하면 평균적으로 회원분들이 100에서 300만원 내외를 버는데, 그러면 100에서 300만원 수익을 내면은 90일에 43만원이야. 그러면 선생님도 뭐예요? 그거 얼마예요? 15만원보다 싼 가격이에요. 그쵸? 그러면 15만원보다 싼 가격으로 거의 10배의 효율이 있다는 겁니다. 있는 시간 다 합쳐서 10배의 효율. 그렇기 때문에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매수가를 정확히 받아가지고 하루에 이런 식으로 돈을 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말에도 지난 주말 30명 가입해 주셨고 또 월요일 화요일 6명 가입해 주셨고 지금 선착순 10명만 모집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지금 삼성SDI 주가 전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삼성SDI 같은 경우 원통형 배터리 관련해서 지금 기대감이 크다. 4680 배터리를 LG에너지솔루션이 개발하면서 이걸 신호탄을 날렸어요. 그래서 당시에 세아메카닉스라든지 원준이라든지 그 관련주들이 또 거래가 상당히 여기서 3천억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 3천억 터지고 다음 그림을 좀 이렇게 보라는 거예요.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이걸 여기서 사서 수익 내고 여기서 사서 또 수익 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최근에 거래대금이 3천억, 5천억 이상 터진 것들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코스코 케미칼, 한화솔루션 이런 대형주들도 거래가 굉장히 터졌습니다. 현대로템도 같은 경우도 여기서 7,200억이 터졌습니다. 근데 뭐예요? 소형주 같은 경우도 루닛 같은 경우 로봇 관련주인데 의료용 로봇 관련 3,400억이 터지고 SDN 같은 태양광 관련주도 여기서 보시면 3,300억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안 좋으면 이런 식으로 거래대가 터지가 않아. 근데 선생님도 이런 식으로 카카오게임즈 같은 거 바닥권에서 지금 3,500억 있어요. 물론 이제 이게 굉장히 유의미한 흐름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것도 단타로 대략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 수익이 날 확률이 있다 없다? 당연히 있죠. 있어요. 있는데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유튜브만 보시고 하시면은 유료 가입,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으로 가입을 하셔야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돈을 훨씬 많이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쏘카 같은 경우도 지금 내일 모레 수요 예측을 시작으로 8월 22일 유가증권 상장 예정이다. 그러면 쏘카 관련주들이 또 뭐뭐가 있는지 이런 걸 유튜브에서는 공부하기가 어렵습니다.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만 정확한 매수가를 찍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 삼성SDI 아직도 갖고 계실 건데요. 여기서 수익을 매수를 했고 여기서 매도하라고 했고 여기서 다시 매수하라고 했고 그리고 절반은 그냥 수익을 챙겼어요. 시장이 대형주 중심보다도 이런 걸 사는 것보다 저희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사조씨푸드 같은 거 사고 이지트로닉스 같은 거 사고 에코프로 같은 거 사고 코스모화학 같은 거 사. 그러면은 수익이 빵빵빵빵빵 뱅뱅뱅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으로 가입을 해주셔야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건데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KPF 같은 경우도 로봇 관련주입니다. 로봇 관련주가 상한가를 갔다는 거는 뭐를 의미하겠습니까? 로봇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매수세가 생길 수 있겠네라는 유추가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거래가 크게 터진 거는 유일로보틱스와 루닛이었네. 그런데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건 또 해성TPC와 RS오토인데 해성TPC는 실적이 몇 년 연속 좋지 않은 신규 상장주야. RS오토메이션은 실적이 좋은데 산업 로봇 관련주도 좋지만 이거는 좀 차트상 그렇게 엄청난 메리트가 있진 않지만 여전히 로봇이라는 건 개화기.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 미스터 션샤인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은 재밌는 얘기가 나와요. 처음에 뭔가 시작되는 것들이 있어. 그 미스터 션샤인 얘기를 왜 갑자기 드렸냐면 갑자기 우리나라에 그쵸? 마차가 생기기도 전이에요. 그때 당시에 미국에서는 이미 뭐 자동차가 막 생기고 모터쇼가 한다 이거가 뉴스가 나오는데 미스터 선샤인에서 고종이 왜 한국 조선에 대한 얘기는 없느냐, 조선에 대한 얘기는 돈이 안 되니까 없는 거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미국 뉴욕타임스에서 당시에 우리나라가 일본이 우리나라 와가지고 막 말도 안 되는 나쁜 짓을 할 때 미국하고 유럽에서는 이미 모터쇼가 펼쳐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예요? 산업용 로봇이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1, 2위를 다투는 아주 엄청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데 그런 관련주들을 사면 큰 수익이 나는데, 그래서 KPF를 강남선비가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다시 돌아갑니다. 강남선비 유튜브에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KG케미칼 추천드렸고 자이에스앤디라는 실적 좋아하는 종목 추천드려 성우하이텍 같은 거 오늘 조금 올랐습니다. 내리면 추가로 사시는 게 좋겠고, KG케미칼은 지금 우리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일단 2차를 샀어요. 근데 일단 수익을 냈어요. 여기서 제가 어제 내라고 했어요. 일단 2차로 샀고, 여기서 2차로 샀고, 여기서 내라고 했고, 여기서 다시 사라고 했고, 여기서 더 살 거고, 산 가격에서 마이너스 5% 손절 라인 잡아서 뭐 25,800원 잡을 겁니다. 그리고 그거 명심해 주세요. 100% 없습니다. 다만 KG케미칼 같은 경우는 사조시푸드가처럼 여기서 5거래일 동안 이런 식으로 하락 지지했다가 이런 식으로 급등해. 그러니까 KG케미칼도 최대치로는 이 26,000원 라인이 지지가 되면은 올라가는 건데, 지지가 안 되면 손절 라인을 잡고 K옥션처럼 매도를 한 다음에 빠르게 다른 종목으로 교체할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걸 할 수 없다. 혼자서는 주식하기가 너무 어렵다. 아카데미를 좀 공부하면서 하고 싶다. 그리고 우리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처럼 매일같이 돈을 버는 방법을 내가 배워가고 싶다. 그런 분들은 여러분 보시면 매일매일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수익이 나는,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은 기존의 유료 리딩과 다릅니다. 거기서는 아카데미가 없습니다. 없어요. 아카데미 있어요. 있다고 얘기하지만 하나도 없어. 뭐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Round price가 뭔지, 지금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가 여기서 보시면 실적이 얼마나 대비해서 저평가지, 예를 들어서 연간 실적을 8,700을 번다면은 요즘 흐름으로 봤을 때는 5, 6조 정도는 돼도 괜찮아. 그러니까 4조 4천억이라는 건 이건 20% 이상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영업이익 기준 POR입니다. EPS 순이익 기준으로는 이거는 56,000원이 PER 10배예요. 근데 지금 4만원이 안 돼. 그러면 이걸 어떻게 보면 되냐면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는 재무제표 기준으로는 지금 여기서는 10% 20%는 그냥 갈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사실 이게 처음에 힘이 만들어졌던 게 이거예요. 여기에 여기 만들어졌고 여기 만들어졌고, 그러고 나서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떨어졌어. 근데 시장이 만약에 또 안 좋으면 이만큼의 지지라인을 버티지 못하고 떨어져. 근데 시장이 좋다면은 지금 이 기준에서는 상단폭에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 어디에요? 이 라인. 이런 걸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으로 오셔서 공부하셔야지. 혼자서는 이게 어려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음봉이 3개 생겼다 갈지 4개 생겼다 갈지 한두 개 생겼다 바로 올라갈지 이거를 공부를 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사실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는 최근에 실적 변수의 안정화에 따른 견조한 수익성 전망이다. 사실 2분기 실적은 조금 안 좋았지만 목표 주가를 46,000원으로 상향한다. 목표 주가 상향하고 나서 오늘 사실 상당히 조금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사는 분들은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예, 조금. 그러니까 짧게 먹고 나오든지 아니면은 접근하지 말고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을 회원을 가입해서 소카 관련주를 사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뭐 카카오게임처럼 처음 상승한 종목을 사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삼성 SDI고 LG에너지솔루션이 올라가는 원리를 파악해야 됩니다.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 이건 이제 뭐 50만 원 갈 거야, 70만 원 갈 거야. 죄송한데 그런 관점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지금 시장 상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쉽지 않아요, 주식. 그렇게 쉽다라는 생각으로 주식을 하기 때문에 남들은 다 딴 걸로 돈을 왕창왕창 벌고 있는데, 그렇죠? 이지트로닉스 같은 거, 에코프로 같은 거, 코스모화학 같은 거, 들어가서 엄청 돈을 뭐 잔뜩잔뜩 벌고 남들 막 lg에너지솔루션 사서 잘못될 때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 코스모화학 여기 연초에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돈을 버는데, 제가 분명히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이런 걸 산다. 여러분들 유튜브 사시는 분들 이거 주목하셔 보셔라. 폐배터리 관련주다. 코스모화학이 top pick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벌써 이런 식으로 추천가 대비하면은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쵸? 자, 이거 참고하셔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은 이런 식으로 돈을 번다. 이지트로닉스 다시 한번 이거 보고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해서는 이런 식으로 돈을 벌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시간입니다. 혼자서 주식하지 마시고 저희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딱 10명만 모집하도록 할 거고요. 지난 주말에 30명이나 가입해 주셨는데요. 이번에는 10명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